파트 일. 건강검진 결과가 왜 좋지 않을까요? 이 차를 마시면 붓기가 사라집니다. 의사도 감탄할 거예요. 선생님, 저는 술도 담배도 하지 않는데 왜 이렇죠? 옥수수 수염차만 드셨군요. 그것이 문제였습니다. 삼 년 동안 내 몸을 스스로 망가뜨렸네요. 여기 선생님, 붓기가 모두 사라졌어요. 여러분은 혹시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나는 식단도 건강하게 관리하고 흡연도 하지 않고 음주도 삼가며 매일 꾸준히 걷기 운동까지 하는데 어째서 건강검진 결과표에는 붉은 숫자가 가득할까? 그리고 소변에 거품이 보이고 몸이 자주 피로하며 가끔 다리가 조금씩 붓는 것을 보면서 그저 나이 탓이겠지 하고 여겨본 적은 없으신가요? 또한 아침부터 저녁까지 물 대신 건강에 유익하다는 여러 종류의 차만 들고 다니며 마시는 편이신가요? 이 질문들 가운데 하나라도 고개를 끄덕이셨다면 아마도 여러분은 이미 수천 명의 한국인이 거쳐간 길, 겉보기에는 건강관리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신장을 조용히 손상시키는 길을 따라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많은 분이 차만 마시면 몸이 정화된다고 생각하지만 현실에서는 그 건강차가 원인이 되어 병상에 눕고 의사에게 투석이라는 두 글자를 듣게 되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파트 이. 우리의 신장은 영구적인 기계가 아닙니다. 밤낮으로 독소를 걸러내는 작은 정수 공장과 같습니다. 이 여과 세포들이 한번 손상되면 완벽하게 되돌릴 방도가 없습니다. 더 우려되는 점은 아프다고 미리 신호를 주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인지했을 때는 이미 늦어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괜찮아, 아직 건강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 환자들 중 다수가 똑같이 말하다가 검사 결과에서 신장 기능이 삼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분들은 흡연을 하지도 술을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겉보기엔 무해해 보이는 습관 하나에 몰두했죠. 바로 매일 물 대신 차를 마시는 습관입니다. 아침마다 부기를 빼려고 옥수수 수염차를 한 주전자씩 마시는 분, 눈에 좋다며 결명자를 늘 곁에 두는 분, 소화에 좋다며 십 년간 물 대신 보리차만 마신 분, 그리고 결국 이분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난 결과는 신장 약화, 칙칙해진 피부, 피로감, 부종, 그리고 인공투석의 문턱에 서게 되는 현실이었습니다. 파트 삼. 물 대신 마신 차가 신장을 손상시키는 실제 이유. 제 이름은 류호진입니다. 삼십 년 이상의 임상 경험을 가진 전문의로 현재 대학병원에 재직 중입니다. 저는 평생을 신부전 환자들을 연구하고 치료하는 데 바쳐왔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명확히 깨달았죠. 문제는 이분들이 건강에 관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인터넷에 만연한 절반의 진실, 수많은 왜곡된 정보를 믿어버렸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옥수수 수염차는 이뇨에 좋고 독소 배출에 이롭다. 하지만 아무도 매일 물을 대신해 마시면 신장이 과로하게 되어 여과 기능이 저하될 수 있다는 점은 언급하지 않습니다. 결명자차가 눈을 맑게 하고 간을 시원하게 한다고들 하지만 체내 수분을 빠르게 배출시키면서 신장의 여과 시스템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은 자주 간과됩니다. 심지어 가장 무해해 보이는 보리차조차도 하루 종일 물대용으로 섭취하면 전해질 균형을 무너뜨려 신장이 스물네 시간 내내 버티기 모드로 작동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이런 실수들을 신장이 어느 정도 감당해 줍니다. 하지만 오십 대가 다가오면 사소한 습관 하나하나가 누적된 부담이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여러분은 검사지에서 이런 문구를 마주하게 되죠. 사구체 여과율 감소, 만성신부전 의심. 진료실에서 그 말을 듣자마자 무너져 내리는 환자들을 저는 수없이 보았습니다. 그분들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좋다고 믿었던 행위가 자기 몸을 해치고 있었다는 사실이 도저히 받아들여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고 제때 습관을 바꾸면 이 흐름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는 한국 분들이 특히 자주 마시며 신장을 조용히 해치는 세 가지 차를 알려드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간단하고 저렴하지만 신장 기능을 가장 자연스럽게 회복하도록 돕는 세 가지 음료를 소개하겠습니다. 마시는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신장이 다시 편안해지게 만들고 수명을 수십 년은 더 연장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경청해 주세요. 아마도 평생 투석기계와 함께하는 삶을 피하게 해줄 정보가 될지도 모릅니다. 혹시 제 이야기가 지금 여러분의 상황과 비슷하다면 아래의 숫자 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저와 함께 이 길을 걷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요. 그리고 팔로우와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편에서는 겉으로는 만능약처럼 보이지만 사실 신장에 숨겨진 적이 되는 첫 번째 차를 공개하겠습니다. 파트 사. 나는 지금도 아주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작년 삼월 초 어느 날 아침 한 여성 환자분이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그분은 부산에 사는 박영숙 씨로 인상은 참 온화했고 손에는 늘 지니고 다니는 보온병이 들려 있었습니다. 제가 부드럽게 물었습니다. 평소에 어떤 물을 자주 드시나요?
저는 생수는 안 마셔요, 선생님. 옥수수 수염차만 마셔요. 신장에 좋잖아요. 붓기도 빠지고. 맞죠? 그 말에 저는 조용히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옥수수 수염차. 아마 한국 가정이라면 한 번쯤은 끓여본 음료일 겁니다. 사람들은 이뇨 작용이 좋다, 부기를 빼준다, 몸을 깨끗하게 해준다고 말하죠. 하지만 그 효능이 바로 신장에게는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 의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뇨 작용이 활발하다는 것은 신장이 그만큼 더 많은 활동을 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며칠간 섭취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물 대신 옥수수 수염차를 마시면 신장은 실여류를 잃게 됩니다. 계속 여과하고 계속 일해야 하죠. 마치 스물네 시간 내내 꺼지지 않는 정수기처럼 결국 필터가 망가지는 겁니다. 제가 박 씨의 검사 기록을 열어봤습니다. 그녀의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은 이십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쉽게 말해 건강한 사람은 구십 이상이 정상입니다. 그녀는 이미 만성 신부전 사 단계에 해당했고 투석 치료까지 불과 몇 걸음 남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음식도 싱겁게 먹고 술이나 담배도 전혀 안 해요. 옥수수 수염차만 마셨는데 왜 이러죠? 저는 천천히 설명했습니다. 맞아요. 옥수수 수염차는 일시적으로 붓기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간 마시면 체내 전해질 균형이 깨지고 특히 혈중 칼륨 수치가 높아져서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거나 심하면 멈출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이 몸이 자주 붓는 걸 수분이 차서라고 생각하고 옥수수 수염차를 더 많이 마십니다. 하지만 그 부기는 이미 신장이 약해졌다는 신호입니다. 이때 이뇨작용이 강한 차를 마시면 신장은 더 빨리 지쳐버립니다. 무서운 건 옥수수 수염차가 이런 증상을 가려버린다는 겁니다. 겉으로는 붓기가 줄어서 나아진 것처럼 느껴지지만 속에서는 신장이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제가 그 말을 하자 박 씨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입을 열었죠. 그럼 저는 지난 삼 년 동안 제 몸을 제가 망가뜨린 거네요. 저는 그녀의 손을 잡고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죠. 대부분의 분이 다 그렇게 믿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알았으니 늦지 않았습니다.
파트 오. 옥수수 수염차뿐만이 아닙니다. 두 번째 이야기, 결명자차의 숨은 위험. 눈에 좋고 간을 맑게 해준다고 믿는 또 다른 인기 차 역시 물 대신 매일 마시면 위험합니다. 결명자에는 안트라키논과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두 가지는 체내 수분 배출을 비정상적으로 촉진시킵니다. 하루 종일 마시면 소변을 자주 보게 되죠. 사람들은 독소가 빠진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몸속 수분이 빠져나가 혈액이 걸쭉해지고 신장은 평소보다 두 배로 일해야 합니다. 매일 결명자를 마시는 제 환자들 중엔 공통된 증상이 있습니다. 몸이 피곤하고 소변이 진해지며 신장 수치가 빠르게 떨어집니다. 특히 결명자는 간의 해독 작용을 과도하게 자극해서 그 과정에서 생긴 노폐물이 모두 신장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결국 신장이 더 많은 독소를 감당해야 하죠. 저는 여러 번 봤습니다. 눈에 좋다며 몇 달간 결명자를 꾸준히 마신 뒤 검사 결과 간 수치와 신장 수치가 동시에 상승한 환자들은요. 그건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보리차. 가장 흔한 착각. 그리고 한국 가정에서 가장 흔한 보리차. 카페인이 없다는 이유로 가장 안전한 차로 여겨지지만 문제는 하루 종일 물 대신 마신다는 데 있습니다. 보리에는 칼륨이 들어 있습니다. 신장이 약해진 사람은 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합니다. 오랜 시간 쌓이면 고칼륨혈증이 생기고 부정맥이나 근육 약화가 나타납니다. 게다가 보리에는 사포닌도 들어있어 가벼운 이뇨 작용을 일으켜 체내 염분과 수분을 잃게 합니다. 결국 하루 종일 보리차만 마신다면, 특히 오십 세 이후라면 신장은 쉴 틈 없이 일하게 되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제 개인 의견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삼 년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신장내분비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 성인 중 옥수수 수염차, 결명자, 보리차를 물 대신 마신 사람들은 일반 물을 마신 사람보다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 이 평균 이 점 삼 배 빠르게 감소했습니다. 즉, 단 삼 년 만에 신장이 칠 년 더 늙는 셈이죠. 그날 박 씨의 눈빛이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두려움과 후회가 동시에 담겨 있었죠. 그녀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요. 혹시 아직 방법이 있을까요?
그 질문을 저는 수백 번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절망으로 대답한 적이 없습니다. 신장은 회복이 어렵지만 완전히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쉴 시간을 주고 올바르게 관리하면 스스로 회복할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바꾸면 됩니다. 그 차들은 당장 중단하고 신장이 숨 쉴 수 있게 해주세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삼 개월간의 회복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약도 건강보조식품도 없이 오직 세 가지 단순한 음료만으로 누구나 집에서 바로 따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제 저는 그 세 가지 신장을 살리는 음료가 무엇인지, 왜 그것이 회복의 열쇠로 불리는지, 그리고 어떻게 마셔야 신장이 점차 쉬고 회복되는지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자신의 건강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있다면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어쩌면 단 한 잔의 물이 당신 인생의 남은 시간을 바꿔 놓을지도 모릅니다. 파트 육. 원인을 충분히 설명해 드린 뒤 저는 그동안 수백 명의 환자에게 성공적으로 적용했던 자연 회복 계획을 박 씨에게 안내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부터는 그 차들 더 이상 드시지 않습니다. 오직 세 가지 물만 드실 거예요. 간단하고 저렴하지만 신장이 쉬고 스스로 재생하는 데 도움을 주는 물입니다. 신장이 회복되는 세 가지 물의 비밀. 박영숙 씨가 눈을 동그랗게 뜨며 물었습니다. 세 가지 물이요. 어떤 물인가요, 선생님? 저는 미소 지으며 천천히 설명했습니다. 첫째는 따뜻한 물, 둘째는 따뜻한 레몬물, 그리고 셋째, 몸이 먼저 적응한 뒤에만 아주 연하게 끓인 보리차를 소량 추가하실 수 있어요. 많은 분이 여기서 실망합니다. 뭔가 더 특별한 기적의 물 혹은 비법 처방 같은 걸 기대하시거든요. 하지만 진실은 가장 놀라운 효과를 내는 건 언제나 가장 단순한 것들이라는 겁니다. 신장은 귀한 약도 비싼 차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신장에게 필요한 건 휴식, 깨끗한 물, 그리고 균형 잡힌 환경일 뿐이죠. 따뜻한 물과 따뜻한 레몬물의 효과. 저는 박 씨에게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따뜻한 물은 신장이 가장 선호하는 물입니다. 찬물처럼 혈관을 수축시키지 않고 이를 자극하지도 않아요. 무엇보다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도와줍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의 따뜻한 물을 고르게 나눠서 한 모금씩 천천히 드세요. 그러면 신장이 무리 없이 독소를 부드럽게 걸러낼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회당 약 이백 밀리리터, 종이컵 작은 컵 한 잔 정도씩 한두 시간 간격으로. 그래야 신장이 꾸준하고 일정하게 일하고 물 폭탄을 맞지 않습니다. 이게 첫 번째 원칙입니다. 박 씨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많은 분이 물만 마시면 금방 질려한다는 걸 저는 잘 알기에 이어서 말했습니다. 두 번째는 따뜻한 레몬물입니다. 설탕이 든 레몬 음료가 아니라 따뜻한 물에 생레몬만 넣은 것입니다. 레몬에는 구연산, citric acid, 이 풍부한데 이 성분은 신장 안의 작은 칼슘 결정들을 녹여 결석 형성을 막고 소변의 피에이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저는 미국 비뇨의학 저널에 실린 연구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매일 따뜻한 레몬물을 마신 사람들은 신장결석 재발 위험이 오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항염, 항산화 작용으로 신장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레몬 생조각 이, 삼 쪽을 넣으세요. 아침 기상 직후나 점심 삼십 분 전에 드시면 좋습니다. 설탕이나 시럽은 넣지 마세요. 너무 시다면 천연 꿀을 아주 조금, 티스푼 이분의 일만 더 하세요. 이렇게 하루 이, 삼 회 드시면 신장이 자연 세정되듯 개운해지면서도 전혀 지치지 않습니다. 저는 박 씨에게 말했습니다. 따뜻한 레몬물을 신장 안에 붙은 때를 닦아내는 젖은 행주라고 생각하세요. 박 씨가 웃으며 그 비유는 정말 기억하기 쉽다고 했습니다. 파트 칠. 연한 보리차의 올바른 섭취법. 세 번째는 첫 이 주가 지나 몸 상태가 안정된 뒤에만 허용했습니다. 바로 연하게 끓인 보리차입니다. 저는 연하게라는 두 글자를 특히 강조했습니다. 보리에는 베타글루칸이 들어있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도우며 소화에도 이롭지만 진하게 달여 온종일 마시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올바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볶은 보리 이 큰술을 물 일 리터에 넣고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줄여 오 분 더 끓인 뒤 불을 끕니다. 물빛은 연한 노란색이어야 하고 진갈색이 되면 안 됩니다. 하루에 작은 컵으로 이, 삼 잔, 주로 식후에만 드세요. 그리고 하루 총 수분 섭취의 칠십 퍼센트는 따뜻한 물이나 따뜻한 레몬물이 차지해야 하고 보리차는 나머지 삼십 퍼센트만 해당하도록 하세요. 저는 다시 강조했습니다. 무엇이 제일 좋은 물이냐가 핵심이 아닙니다. 핵심은 신장이 제대로 쉴 수 있느냐예요. 신장이 예전처럼 계속 자극받지 않도록 천천히 규칙적으로 일하게 해주세요.
실제 환자들의 놀라운 변화. 삼 주 뒤 박 씨가 재진료를 위해 돌아오셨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저는 거의 못 알아볼 뻔했습니다. 얼굴 부기가 빠지고 피부톤이 환해졌으며 목소리에도 힘이 붙어 있었거든요. 검사 결과는 저를 미소 짓게 했습니다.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은 이십팔에서 삼십오로 올랐고 크레아티닌 수치도 뚜렷하게 감소했습니다. 박 씨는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오늘 아침엔 몸이 정말 가벼웠어요. 전처럼 그 묵직함이 사라졌어요. 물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질 줄은 몰랐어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게 습관의 힘입니다. 박 선생님. 우리 몸은 우리가 상처 주는 걸 멈추기만 하면 놀라울 정도로 스스로 회복할 수 있어요. 박 씨의 이야기는 결코 예외가 아닙니다. 제 다른 환자 칠십 세의 정선옥 씨도 삼십 년 넘게 매일 결명자를 마시며 같은 실수를 반복했습니다. 처음 뵈었을 때 그분의 신장 수치는 삼십, 만성 신부전 삼 단계였죠. 하지만 위에 세 가지 물만 정확히 삼 개월 적용하자 사십으로 반년 만에 사십팔까지 상승했습니다. 두 분 모두 저에게 같은 말을 하셨습니다. 이제야 알겠어요. 자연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고 신장에게 가장 좋은 건 깨끗한 물을 맞는 방법과 맞는 양으로 마시는 거였네요. 만약 당신도 하루 한두 잔 차쯤이야 괜찮겠지라고 생각해왔다면 꼭 기억하세요. 신장은 아프다고 소리치지 않지만 우리의 모든 실수를 다 기억합니다. 그리고 믿어도 좋습니다. 단지 이 세 가지 물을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마시는 것만으로도 몇 주 만에 변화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이 습관을 일 주차부터 삼 개월 차까지 단계별로 어떻게 유지할지, 정말로 회복이 일어나고 오래도록 유지되게 하려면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이야기의 마지막으로 함께 가보죠. 오직 물만으로 약한 신장을 강한 신장으로 바꿔내는 여정으로요. 파트 팔. 유호진 박사의 마지막 조언. 제가 단 세 가지 물만 올바르게 마셔도 신장이 회복될 수 있다고 말하면 많은 분이 반신반의하십니다. 하지만 삼십 년 넘게 신장 질환을 치료해 온 제 경험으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몸을 제대로 이해하면 결국 가장 단순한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저는 일반적으로 환자분들께 처음 육 주를 회복의 중점 시기로 설정합니다.
이 기간이 바로 신장이 충분히 쉬고 스스로 재생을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박영숙 씨를 비롯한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첫 칠 일 동안 가장 핵심적인 건 잘못된 습관을 멈추는 겁니다. 좋아하는 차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물 대신 마시지만 않으면 됩니다. 입이 심심할 때 하루 한 잔, 약 백 밀리리터 정도만 드세요. 그 외에는 전부 따뜻한 물로 바꾸는 겁니다. 이 시기에는 몸이 차의 맛에 익숙해져 있어서 약간 피곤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나쁜 신호가 아닙니다. 바로 그때 신장이 처음으로 휴식을 얻고 있는 겁니다. 이제 더 이상 하루 종일 혹사당하지 않고 천천히 회복하기 시작하는 순간이죠. 이 주차부터 사 주차까지는 따뜻한 물 마시는 습관을 만드는 데 집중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잠시 앉아 깊게 숨을 들이쉬세요. 그리고 이백 밀리리터 정도의 따뜻한 물을 천천히 마십니다. 물이 목을 타고 이를 지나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느낌을 의식하면서요. 아침 시간은 신장이 밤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가장 효율적인 시간입니다. 이 한 잔의 따뜻한 물이 바로 신장을 깨워주는 맑은 샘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엔 한두 시간마다 종이컵 한 잔 정도씩 드세요. 하루 총량은 일 점 오에서 일 점 팔 리터가 적당합니다. 그 이상은 오히려 좋지 않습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마시면 신장이 물에 질식하듯 가로하게 되거든요. 몸이 익숙해지면 오 주차부터는 따뜻한 레몬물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아침 공복에 한 잔, 오후 중간에 한 잔. 레몬은 신장 속의 미세한 칼슘 결정을 녹여 결석 생성을 막아줍니다. 만약 위가 약하신 분이라면 레몬 한 조각만 넣고 물은 너무 뜨겁지 않게 하세요. 너무 시다면 꿀 한 방울, 티스푼의 절반 이하만 넣으시면 됩니다. 레몬과 따뜻한 물이 함께 작용하면 순환계가 깨어나고 신장으로 가는 혈류가 더 활발해집니다. 육 주가 지나면 아주 연하게 끓인 보리차를 식후 음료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표준 레시피는 이렇습니다. 볶은 보리 이 큰술을 일 리터의 물에 넣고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오 분만 더 끓인 뒤 불을 끄세요. 물이 연한 노란색이면 딱 좋습니다. 하루에 작은 컵으로 이, 삼 잔, 주로 식후에만 드세요. 보리에는 베타글루칸이 들어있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이 습관을 유지한 많은 환자분이 요즘은 다리 붓지도 않고 피부가 맑아졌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밤에 깨지 않고 푹 잘 수 있다고도 하시죠. 삼 개월이 지나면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눈에 띄는 변화를 보입니다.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 이 이십오에서 삼십에서 삼십오에서 사십오로 올라가고 어떤 분들은 오십까지 회복되기도 합니다. 많은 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이제는 밤에 화장실 가려고 깨지 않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훨씬 가볍고 전처럼 피곤하지 않아요. 이건 신장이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저는 항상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꾸준함과 올바른 이해의 결과입니다. 신장은 말이 없는 기관입니다. 불평도 경고도 하지 않죠. 하지만 그만큼 당신이 시간을 주면 반드시 감사로 보답합니다. 더 안정적으로 일하고 더 깨끗하게 피를 걸러내며 더 오래 살게 도와줍니다. 많은 분이 묻습니다. 선생님, 이미 신장이 손상된 경우에도 회복이 가능할까요? 제 대답은 늘 같습니다. 가능합니다. 하지만 약으로가 아니라 변화로 가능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지쳐 쓰러진 사람에게 계속 일을 시키면서 회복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죠. 그 사람에게는 휴식이 필요합니다. 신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뇨작용이 강한 차를 끊고 짠 음식과 당분, 자극적인 음식을 줄이면 신장의 세포 하나하나가 천천히 다시 살아납니다. 저는 제 이야기 또한 솔직하게 들려드립니다. 젊었을 때 저 역시 같은 실수를 했습니다. 스트레스가 많고 밤늦게까지 일하며 하루 종일 커피와 진한 보리차를 달고 살았죠. 그러다 사십 대 중반 무렵 건강검진에서 신장 기능이 육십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그 후 스스로 연구해 온 방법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진한 차를 끊고 따뜻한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며 아침엔 따뜻한 레몬물, 식후엔 연한 보리차로 바꾸었습니다. 이 년 뒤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신장을 지키는데 기적은 필요하지 않다는 거를. 단지 올바르게 사는 습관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께 진심을 담아 말씀드립니다. 오늘부터 물 마시는 습관을 바꿔보세요. 몸이 아프다고 신호를 보내기 전에 먼저 지켜주셔야 합니다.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 오후에 레몬물 한 잔, 저녁 식후에 연한 보리차 한 잔, 이것이 신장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값지고 소중한 선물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당신이 저와 함께 이 여정을 시작했다는 걸 알고 싶습니다. 팔로우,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세요. 매주 신체를 자연스럽고 안전하게 회복시키는 방법을 제가 직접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환자들과 함께 해온 전문의 유호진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몸에 조금만 더 귀 기울인다면 스스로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당신과 가족 모두 늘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신장을 혼자 일하게 두지 마세요.